이 생선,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생선이 건강에 좋은 건 사실이지만 모든 생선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물고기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메기. 메기는 비타민 B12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돕는 생선입니다. 하지만 오염된 물에서도 잘 살아남아 중금속과 독소가 축적될 위험이 높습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양식된 메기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대형 참치. 대형 참치는 단백질과 셀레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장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은이 다량 축적되므로 장기 섭취 시 신경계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참치는 크기가 작은 가다랑어를 선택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세 번째, 민물장어. 장어는 비타민 A와 단백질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좋은 생선입니다. 하지만 민물장어는 환경 오염 물질과 중금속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 주의해야 합니다. 민물장어 대신 깨끗한 바다에서 자란 붕장어를 선택하세요. 메기, 대형 참치, 민물장어. 좋은 성분도 많지만 중금속과 환경 오염 위험이 있는 생선입니다. 건강한 생선 선택으로 몸을 지키세요.